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칠육 퍼센트 올라서 사천팔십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많이 올랐습니다. 어, 일 점 팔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뭐 사상 최고가 또 경신을 했고요. 장중 고점이 사천팔십사까지 어, 올라갔습니다. 오늘 보면 외국인이 사지는 않았어요. 어, 이천이백억 이렇게 판 걸로 나와가지고 사실 수급상으로 보면 요새 조금 불안하긴 하거든요. 어, 일단은 어제 외국인 좀 많이 팔았어요. 어제 보면 네, 일조 육천억을 팔았고 오늘도 뭐 이천억 이 정도 팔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기관이 계속해서 좀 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기관이 육천억대, 특히 뭐 금융투자 이런 쪽에서 일조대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기관이 끌어올렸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뭐 개인 같은 경우는 지수가 오르니까 조금 이렇게 차익 실현하는, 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매수가 좀 안 들어온다는 거는, 어, 약간 고점 징후도 있기는 한데 확실히 지금 장이, 어, 이 상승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웬만하면 올라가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어제 뭐 미국 증시 보시면 미국 증시도, 어, 계속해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니까 뭐 그렇게 뭐 적게 올라온 건 아니고요. 다우랑 에스앤피 같은 경우도 약간씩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미국장 같은 경우는 약간 여기도, 어, 좀 불안한 모습이 있기는 있어요. 일단은 상승 종목 자체는 되게 적었습니다. 네, 상승한 종목이 많지가 않았고 오히려 하락한 종목들이 훨씬 많았는데, 어, 그런데도 이렇게 지수가 올랐다는 거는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워낙 많이 올랐어요. 특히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가 올랐는데, 네, 이백 달러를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총액을 거의 오조 달러를 이제, 어, 앞두고 있어가지고, 야, 이게 이렇게 올라가도 되나 싶을 정도긴 합니다. 시가총액 오조 달러라고 하면 우리 돈으로 보면 칠천조가 넘죠. 네, 정말 엄청난 지금 기업 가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이제는 좀 비싸다고 얘기를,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보면 포워드 피이알이 네, 이제 삼십 배 넘어가는 그런 수준이고요. 과거 피이알로 보면 지금 오십칠 배입니다. 네, 그래서 워낙 이익이 많이 증가할 거로 예상을 하고는 있지만은, 네, 그래도, 어, 이제는 진짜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그래가지고 지금 뭐 나스닥 종목들이 음, 계속해서 좀 요새 또 최근에 많이 오르다 보니까 네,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는데, 네, 그만큼 근데 지금 또 에이아이 이쪽 관련해가지고 성장이 어, 너무 잘 나오고 또 이익도 잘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지금, 어, 이 랠리가 지금 정당화되는 그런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잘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음, 또 뭔가 이제 계기로 인해 가지고 그 조정을 받을 때 보면 이제 좀 크게 조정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너무 또 이렇게 상승장에 취하다 보면 또 잊어버릴 수가 있어가지고, 어, 언제든지 좀 조정이 또 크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는 좀 염두에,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에이펙도 이제 시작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큰 뉴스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어, 일단 시장은 뭐 긍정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웬만하면 네, 다 긍정적으로 이렇게 볼 것 같고요. 지금 한미 관세 협정 같은 경우도 뭐 세부 내역도 중요하지만은 일단은 협정이 되는 게 주, 좋을 것 같아요. 뭐 계속 이태, 여태까지 안 되고 있다 보니까 뭔가 이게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참 말들이 많아가지고, 음, 어쨌든 뭐 주식시장에서는 가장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다 보니까 결과가 안 나오는 것보다는 나오는 거를 더 원하니까 뭐 그런 것이 또 예상외로 잘 나오고 그러면 또 시장에서 반응이 또 더 좋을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그런 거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뭐 코스피 이렇게 좋은데 뭐 환율은 근데 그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보면 오늘 뭐 장중에 이십육 원까지 가기도 했는데 지금 다시 뭐 삼십 원 이런 수준이라서 네, 환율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계속해서 뭐 이 정도에서 좀 평행선을 달리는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뭐 다른 지표들 보면 금값 같은 경우는 사천 불 밑으로 떨어졌다가, 어, 그래도 사천 불 정도로, 어, 전후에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것 같고요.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횡보죠. 보면 십일만 달러대 뭐 이 정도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채권 같은 경우도 미국 십 년물 뭐 삼 점 구, 사 점 영 뭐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지표들 보면 별로 움직임이 없어요. 뭐 더블유티아이도 육십 달러 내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큰 움직임이 없는 가운데, 어, 주식시장만 조금씩, 어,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주요 종목 보시면, 어, 일단은 오늘 우리나라 이끌었던 종목이 하이닉스예요. 하이닉스가 칠 퍼센트가 오르면서, 어, 워낙 뭐 시가총액이 지금 사백조가 넘기 때문에 네, 하이닉스가 지금 우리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졌는데, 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가면 지수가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삼성전자도 일 퍼센트 올랐으니까 삼성전자도 뭐 그렇게 빠진 건 아니니까 뭐 이 정도면 지수가 많이 올랐다는 거를, 어, 왜 올랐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어, 지주사도 좋았는데요. 삼성물산 같은 경우가 십일 퍼센트, 어, 이렇게 올랐고요. 그리고 네, 원전주 좋았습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가 십일 퍼센트 올랐는데 뭐 이거는 에이펙 쪽 기대감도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지금 원자력 이런 쪽도, 어, 미국 쪽 수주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거로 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이렇게 좀 반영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좀 고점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이라서 오늘 보니까 사상 최고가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계속 한 칠만 원을 못 넘고 있었는데 한번 뚫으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상승세를, 어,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사실 옛날에, 어, 거의 이천십일 년? 네, 이천팔 년, 칠 년 이때 이제 고점이긴 한데 뭐 그때 거의 십구만 원 갔던 주식이라서 사상 최고가는 워낙 뭐 힘들어 보이긴 한데, 어, 그래도 최근 저점에 비해서는 진짜 많이 올라왔죠. 네. 마찬가지로 조선주 쪽도 보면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가 이제 이천십일 년 그때 고점이 한 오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고점을 다시 한번 탈환하는 게 좀 가능해, 가능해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괜찮았던 게 네이버랑 카카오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이버가 사 점 칠 퍼센트, 카카오도 육 퍼센트대 올라오면서 그래도 우리나라 대표 아이티 기업이다 보니까, 음, 최근에 좀 흐름이 뭐 상대적으로 좀 다른 주식에 비해서는 못 올라왔죠. 반도체나 이런 회사에 비해서는 많이 재미가 없었는데 그래도 호재들이 있거든요. 네이버도 뭐 두나무랑 이렇게 합병이 되고 그러면 뭐 장기적으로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어쨌든 한국의 대표 아이티 기업이다 보니까, 어, 에이아이 쪽도 그렇고 뭐래도 어, 할 거라고 이렇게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좀 시장이 좋을 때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네. 마찬가지로 지주사, 뭐 두산 같은 경우도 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확실히 강세장은 항상 좀 이랬던 것 같아요. 좀 빠질 때는 적게 빠지는데 올라갈 때 이렇게 크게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해 나가는 게 이제 강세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강세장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외국인이 이제 매수보다는 약간 매도 쪽이라서 어, 이 수급으로 봤을 때는 좀 끝나가고 있다고 이렇게 발, 볼 수도 있는데, 이러다가 외국인이 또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외국인이 다시 들어오게 된다면 뭐 여기서 이제 또 얼마나 더 갈 수 있을지, 얼마나 더 갈지 이렇게 좀 알 수가 없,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에서 항상 이 고점을 또 예측하는 것도 참 그 무의미한 그런 일이라서, 지금 우리가 처음 보는 이 지수대기 때문에 사천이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은 뭐 실제로 약간 버블이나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지수가 뭐 칠천, 만 이런 식으로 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경우가 역사적으로 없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만약에 그런 버블장이 된다고 하면 그런 거를 또 놓치면 또 되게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이용할 거는 이용하면서 어, 그렇다고 또 이제 리스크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적당히 어, 이렇게 좀 강세장을 어, 좀 이용을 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